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사람의 습관과 성령의 전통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사람의 습관과 성령의 전통이다. 아주 중요한 주제가 우리가 오늘 이 본문 말씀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 습관과 어, 전통은요, 종이 한 장 차이입니다. 종이 한 장 차이. 사람의 습관과 성령이 만들어내시는 전통은 이 종이 한 장 차이입니다. 구분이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습관이 마치 자기가 성령의 전통을 지키는 것으로 착각할 수 있기 때문에, 또 성령의 전통이 사람의 습관으로 변질되는 것도 순식간입니다. 순식간이에요. 근데 이렇게 습관적으로 이게 습관으로 변질되었다면 이것을 과감히 에, 바꾸지 않으면 즉시 멈춰야 돼요. 과감히 멈추거나 아니면 아, 이것을 과감히 아, 바꾸거나 아니면 즉시 멈춰야 된다는 것이죠. 이게 사람의 습관으로 변질되지 아니하며 성령의 전통으로 그대로 유지되는 것. 우리 이렇게 새벽에 나와 기도하는 것, 어, 이 성, 성경의 힌트들이 있지만 이렇게 새벽에 나와 기도하는 게 성령이 우리에게 주신 귀한 전통입니다. 근데 이것이 습관이 돼버린다. 그러면 이제 거기서 문제가 발생하게 되는 것이죠. 이게 습관이 됐을 때 무슨 문제가 발생하는가? 이게 오늘 본문의 아주 중요한 예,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을 크게 우리가 세 부분으로 나눠서 좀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사십일 절에서부터 사십오 절까지 첫 번째 부분이고, 두 번째 부분은 우리가 사십육 절에서부터 사십칠 절 말씀 두 구절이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부분은 사십팔 절에서부터 오십이 절까지 우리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눠서 말씀을 함께 좀 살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사십일 절에서부터 사십오 절까지는 소년 예수님을 잃어버린 부모 요셉과 마리아에 대한 내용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소년, 소년이신 예수님을 잃어버린, 아마 열두 살, 그러니까 열두 살이면은 지금은 이제 호주에서는 몇 학년이죠? 이어 식스인가요? 열두 살이면? 네, 이어 식스죠? 네, 이제, 이제, 에, 퍼블릭 스쿨을 <laughs> 마치실 때쯤에 이제 예수님이 부모와 함께 어딜 가느냐? 예루살렘으로 갔다고 돼 있어요. 자, 그런데 여기 보면, 보면은 문제가 사십사 절에 발견, 문제가 발생한 내용이 사십사 절에 있습니다. 사십사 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동행 중에 있는 줄로 생각하고 하룻길을 간 후에 친족과 아는 자 중에서 찾되 큰일이 난 겁니다. 이 열두 살 소년 예수님을 이 부모 요셉과 마리아가 두고 하룻길을 걸어갔다. <laughs> 제정신이 아니죠. 자기 아들을, 자기 아들, 우리가 아무리 우리가 변명을 해주려고 해도 변명이 안 돼. 그렇죠? 왜냐면 자기 아들을 놔두고 뭐 한두 시간, 그것도 참 대단한 일인데 하룻길을 갔다고 그랬어요. 하루 종일 걸어가는 동안 자기 아들을 못 챙긴 겁니다.
요셉과 마리아는 예수님을 두고 하룻길을 걸어갔다. 근데 이러한 실수의 원인이 무엇인가를 누가가 중요하게 두 가지로 기록을 하고 있어요. 왜 예수님을 이렇게, 이건 이거 아주 주, 아, 단순히 부모가 아이를 잃어버리는 실수를 넘어서 성도가 왜 예수님을 잃어버리는가? 왜 성령의 습관, 성령의 전통이 사람의 습관으로 변질되는가? 왜 예수를 잃어버리는가에 대한 원인을 이야기식으로, 실제적이, 실제로 일어난 사건이죠. 이 사건의 이야기를 형식을 빌어서 누가가 잘 기록하고 있어요. 첫 번째 사십일 절과 사십이 절 중요한 표현이 각 구절에 있습니다. 그 부모가 해마다 유월절이 되면, 이러면서 해마다 뭐, 이, 뭐 이런 표현까지는 뭐 그렇죠? 그다음에 사십이 절 보니까 절기의 관례를 따라 올라갔다가, 아, 누가가 일부러 이런 표현을 합니다. 해마다 절기의 관례를 따라 올라갔다가 어디로? 예루살렘 성전으로 올라갔다 이거예요. 이들은 당시 유대 사회에 혼탁한, 이 부모에 대한 얘기를 제가 제가 하고 있는 겁니다. 이 요셉과 마리아는 당시 혼탁한 유대 사회의 영적인, 정치적인, 경제적인 상황 중에도 그 와중에도 경건한 유대인으로 구별된 자들이었, 구별된 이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누가복음 일 장과 이 장 부분에서 우리가 살펴봤죠. 자, 근데 이 그러나 누구도 완벽한 사람은 없다는 것이 없다는 것이 우리가 사가랴의 모습을 통해서 발견했던 것처럼 이 마리아와 요셉, 요셉과 마리아도 당대의 유대인들이 그 은혜는 사라지고 그들 가운데 성령의 일하심은 사라지고 습관적으로 문화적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유대 사회 전체의 모습을 벗어나지 못한 겁니다. 유대 사회 전체의 모습을 이 벗어나지 못한 것입니다. 좀 더 깊이 있게 얘기하면 성령의 감화 감동과 본인의 의지적 결단 없이, 이 본인의 그러니까 성령의 감화 감동과 본인의 의지적 결단 없이 습관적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성도는 이와 같이 예수님을 삶 속에서 놓친다. 어, 특별히 그게 어디서 드러나느냐? 하나님을 섬기는 현장에서, 예배 현장에서, 기도의 현장에서, 말씀의 현장에서, 또 전도와 또 삶의 주님, 삶을 삶 속에서 주님을 주님께 헌신하는 현장 속에서 기쁨이 없어지는 거예요. 기쁨. 기쁨도 없고 깨달음도 없고 만족도 없고 뭔가 이렇게 찔리는 것도 없고 뭔가 해소되는 것도 없이 그냥 네, 그냥 시간이 지나가는 거. 왜 그럴까? 예수를 놓쳐서 그렇다. 예수를 놓쳐서 성령이 주신 전통이 the divine tradition, traditional이 뭐로 바뀌냐면 man's habit으로 바뀌는 것입니다. 삶의 패턴으로 바뀌게 되는 것이죠. 이게 첫 번째 이유다. 습관적으로. 그러니까 우리가 이 습관이 참 중요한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맥락상 우리 예수님도 습관을 따라 뭐 하셨다고 그랬죠? 기도하셨다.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면 이게 성령의 전통입니다. 성령의 전통이죠. 예. 근데 이제 여기서 말하는 습관적인 것은 무엇이냐? 성령 없이, 성령 없이 예수를 잃어버린 상태로 주님을, 하나님을 섬기게 될 때 나타나는 실수. 예수님을 쏙 빼버리게 된다. 예수님을 잃어버리게 된다. 놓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두 번째, 왜 이런 일이 발생하는가? 왜 예수님을 놓고 하루길이나 가게 되는 실수를 요셉과 마리아가 범하게 됐는가? 사십삼 절과 사십사 절에 기록되어 있는데 우리가 사십사 절 이미 읽어봤죠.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동행 중에 있는 줄로 생각하고. 왜 예수 믿는 사람들이, 목사인 저부터 성도들이 왜 예수님을 놓치는가? 왜냐하면 이들은 예수님이, 소년 예수님이 어련히 알아서 일행에 들어왔겠거니 짐작하고 추측했습니다. 아, 이게 두 번째 원인입니다. 이게 주, 중요한 두 번째 원인이에요. 짐작하고 추측했다. 무엇을? 예수님이 알아서 해주시겠지, 알아서 우리와 동행해 주시겠지라고 추측했습니다. 그러나 문맥상 여기 우리가 이 제가 이제 앞으로 좀 이 뒷부분을 좀 살펴보겠지만은 예수님은 습관적으로 예루살렘을 찾는 일을 고치기를 원하셨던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어디 계셨죠? 사십구 절 보게 되면 뭐, 뭐라고 대답하십니까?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이게 뭡니까? 이들은 지금 이 부모는 누구의 집을 왔다 간 게 아니고 물론 하나님의 성전 아버지 집을 왔다 갔지만 아버지를 만나는 인격적 교제는 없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나는 인격적 교제는 없었다는 것입니다. 왜? 성령의 전통이 뭐로 바뀌니까? 사람의 습관으로 바뀌니까 예수를 놓치게 되고 예수를 놓치니 아버지 하나님께 나아갈 길이 없어져 버린 것이죠. 그게 습관적으로 하나님을 섬기게 되는 큰 실수를 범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어련히 알아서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이다, 나와 함께 하실 것이다 라는 이 잘못된 짐작과 추측에 관하여서 우리가 두 가지 중요한 내용을 좀 생각해 봐야 돼요. 첫 번째, 예수님이 알아서 어련히 우리의 삶에 함께 하시겠거니라는 생각은 옳지 않은 태도입니다.
아, 예수님이 날 보호해 주실 거예요. 그렇죠. 보호, 보호해 주시죠. 근데 이제 우리가, 우리가 여기서 좀 더 한 걸음 나가야 될 신앙의 성장을 위한 중요한 태도는 뭐냐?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것에 주님이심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주인, 주인. 우리는 우리의, 예수님은 우리의 주인이에요, 주인. 그러니까 어련히 알아서 해야 될 사람은 주인인 예수님이 아니라 종인 우리입니다. 그렇죠? 어련히 주님이 원하시는 일이 뭔지 어련히 찾아가서 해야 될 일을 해야 될 사람들은 우리 주님이 아니고 주님이 아니고 우리죠. 더 나아가서 우리 예수님은 와, 만 왕의 왕이심을 기억해야 됩니다. 아, 왕이 알아서 하겠지. <laughs> 그러시면 안 되는 것이죠. 왕이 알아서 하는 것이 아니라 왕을 수종 들어야 될 우리가, 저와 여러분들이 알아서 주님을 섬겨야 되는 걸 주님께 구하고 주님께 여쭤보고 주님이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사모하는 것, 이게 이제 우리가 가져야 될 중요한 태도인 것이죠. 두 번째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 봐야 될 건 무엇인가? 만일 이 일을 요셉과 마리아와 같이 놓치게 되면 우리 중요한 걸 기억해야 됩니다. 주님은 의도적으로 사건을 일으키셔서 깨달을 수 있는 기회를 주신다는 것입니다. 마치 지금 소년 예수가 의도적으로, 소년 예수님이 지금 아, 막 어버버하고 헤매다가 길을 잃어버리고 부모님, 부모님의 일행을 놓친 게 아닙니다. 다분히 의도가 있는 거였어요. 왜냐하면 지금 예수님이 지금 성전에서 그 탁월한 이 제사장이나 서기관들과 아주 깊이 있는 대화를 나누는 장면을 발견하게 되거든요. 제가 이제 그 부분 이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그러니까 주님은 의도적으로 사건을 일으키신다. 그래서 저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아, 뭔가 이, 이, 뭔가 좀 이상하다 하는 사건이 일어날 때는 반드시 돌아봐야 됩니다. 내가 뭔가 좀 놓쳤구나. 내가 어디선가 예수님을 놓쳤구나. 하나님을 수종드는 섬김에 있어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놓쳤구나. 그래서 이게 습관이 되었구나 하는 부분들이 반드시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사건이 삶 속에서 적은 일이 일어났을 때에도 아, 이게 무슨 사건인지 주님의 손을 발견하실 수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제 이 두 번째 부분, 우리가 본문의 두 번째 부분 살펴보시겠습니다. 그래서 이 소년 예수님을 잃어버린 요셉과 마리아가 제정신이 아닌 상태로 이제 며칠을 찾았느냐? 사십육 절, 우리 사십육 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흘 후에 성전에서 만난 즉 그가 선생들 중에 앉으사 듣기, 듣기, 듣기도 하시고 묻기도 하시니. 네. 며칠 만에 찾았습니까? 삼 일 만에 찾았습니다. 삼 일 만에. 이 얼마나 가슴이 탔겠습니까? 자기 아들이를 잃어버렸는데 그걸 삼 일 동안 막 헤맨 것입니다. 삼 일 동안 헤매다가 예수님을 예루살렘 성전에서 찾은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예수님을 놓치면요, 시간과 에너지를 낭비합니다. 시간과 힘을 낭비합니다.
분명히 하룻길을 갔다고 그랬거든요. 그러면 우리는 어 그냥 하룻길만 돌아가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런데 그게 아니고 예수님을 놓치면 이와 같이 마귀가 장난을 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시간과 우리의 힘과 우리의 모든 것을 낭비하게, 삼 일을 낭비합니다. 어마어마하게 긴 시간이죠. 그리고 끝내 끝내 찾아서 엉뚱한 데 가서 지금 예수님을 찾은 겁니다. 그렇죠? 계속 예수님을 엉뚱한 데서 찾다가 끝내 어디로 가서 예수님을 만나느냐? 예루살렘 성, 예루살렘 성전에 계신 예수님을 발견하게 된다. 여기서 우리 뭘 발견하게 되느냐? 예수님이 어디에 계실지를 전혀 알지 못하는 요셉과 마리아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는 뭘 발견하? 아, 그건 아, 부모가 자식을 잃어버렸으니 그렇게 당황할 수밖에 없는 거 아니냐? 아닙니다. 왜냐? 이들은 천사 가브리엘이 그들에게 전해준 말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너희가 낳은 아들은 인간이 아니고 누구다? 하나님의 아들이다. 하나님의 아들이다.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놓치면 이 성령의 전통이 사람의 습관으로 변질이 되면 엉뚱한 곳에서 예수님 찾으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엉뚱한 곳에서 예수님을 찾고 모든 것을 낭비하게 됩니다. 모든 것을 낭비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은 우리가 습관적으로 주님을 대하기 시작하는 그 지점에 서 계신다. 참 중요합니다. 이 우리 이 요셉과 마리아가 하나님을 습관적으로 섬긴 장소가 어디였냐면 예루살렘 성전이었어요. 그 예수님 거기 딱 멈춰 계시죠. 거기로 돌아오라 이 말이에요. 마찬가지. 우리가 습관적으로 하나님을, 주님을 섬기기 시작한 부분, 부분으로 돌아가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계시록에 보면 너희가 처음 사랑을 버렸다. 그 처음 사랑을 회복하라고 하시죠. 거기로 돌아오라는 것입니다. 성령의 전통이 사람의 습관으로 변질된 그 부분으로 돌아오라는 것이죠. 주님은 그것을 분명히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찾는 자들에게 비록 시간과 에너지를 낭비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셉과 마리아는 포기하지 않고, 왜 아들이니까. 근데 우리는 이제 우리 주님이시니까, 우리는 우리의 주님이신가 주님 찾기를 포기하지 않는 자에게는 반드시 회복의 길을 주신다. 회복의 길을 반드시 주신다. 네. 그리고 우리가 두 번째, 이렇게 삼 일 동안 헤매고 있는 이 요셉과 마리아에 관련하여서 우리가 발견하게 된 건 뭐냐? 이들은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진리를 제대로 들어보지 못한 거예요. 이들이 이렇게 헤맨 두 가지 이유. 첫 번째, 이 천사가 전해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버린 것입니다. 두 번째 이유 무엇인가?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진리를 제대로 들어본 적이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의도적으로, 예수님은 랜덤리 뭔가 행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삼 일 만에 자기 부모가 자기를 찾는 현장이 어디였느냐? 사십칠, 사십육 절, 사십칠 절에 그렇게 돼 있죠. 그가 선생들 중에 앉으사 그들에게 듣기도 하시며 묻기도 하시니 듣는 자가 예수님의 말씀, 소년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자가 그 지혜와 대답을 놀랍게 여기더라 하고 있어요. 근데 이 부모는 한 번도 이런 얘기를 이 아들한테 들어본 적이 없는 겁니다. 한 번도. 그러니까 이 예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대하지 않았던 아주 이게 중요한 태도입니다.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대하지 않은 사람은 진리를 들을 기회를 다른 이에게 넘겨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요셉과 마리아가 그 말씀을 들었어야 됐는데 이 기회가 누구에게 넘어갑니까? 그 당시에 선생들에게 넘어가게 되고 그 현장에서 탁 예수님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목사부터입니다. 목사부터 예수 믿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믿지 못하는, 믿지 않는 경우가 그러나 매우 많다는 점이 우리로 하여금 어, 경각심을 갖게 하죠. 작은, 그럼, 그러므로 우리의 작은 말 한마디, 작은 생각과 마음의 흐름, 흐름 등에서 우리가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대하지 못하는 태도로부터 나온 것들이 있는지를 성령으로 깊이 돌아봐야 합니다. 자, 근데 우리가 본문의 이제 세 번째 부분을 이제 우리가 살펴보겠습니다. 사십팔 절에서부터 오십이 절인데요. 예수님을 만나자마자 이 요셉과 마리아가 하는 이 말과 행동은요, 뭐냐? 바로 예수님을 잃어버린 성도의 특징입니다. 곧 성령의 전통이 사람의 습관으로 변질된 사람의 특징이에요. 사십팔 절. 우리 사십팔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의 부모가 보고 놀라며 그의 어머니는 이르되 아이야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렇게 하였느냐? 보라 네 아버지와 내가 근심하여 너를 찾았노라. 이게 뭐라고 얘기합니까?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렇게 하였느냐? 소년 예수님께 모든 잘못을 전가하고 있습니다. 누구 잘못이라는 거예요? 예수님 잘못이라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예수님을 놓친 사람의 특징입니다. 어려운 일이 발생해도 예수님을 놓치지 않는 사람은 감사와 기도와 인내로 주시는 말씀으로 이겨냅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놓친 사람, 그리고 구원은 받았으나 구원은 받았기 때문에 예수님은 부인할 수 없고, 그렇죠? 근데 삶 속에서 예수님을 놓치다가 예수님이 예수님을 놓친 걸 알려주시기 위해서 사건을 일으키셨어요. 그 사건을 일으키신 것에서 아, 그렇군요. 이게 주님의 손이군요. 죄송합니다. 회개합니다. 주님이 서 있는 곳으로 돌아가겠습니다. 그게 아니고 왜 주님 그렇게 하셨습니까?
왜, 왜 이런 일을 나에게 일으키십니까? 라고 주님께 이 모든 잘못을 전가하는 어리석은 모습이 우리의 삶, 삶의 속에, 삶 속에서 나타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누구를 놓치면? 예수님을 놓치면, 성령의 전통이 사람의 습관으로 변질되면, 삶의 문제가 생기는 등의 여러 가지 이, 이, 이 어려운 상황들이 발생했을 때에 자기의 힘으로 하려다 보니 상황이 발생하면 하나님 탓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게 자기 힘으로 막 해결하다가 안 되면 이제 막 이 번아웃 되는 것이. 놀라운 점은 이제 자기의 향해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다라고 생각하죠. 여기 보면 마리아와 그 요셉, 아버지 요셉이 예, 우리에게 어찌하여 이렇게 우리에게 이렇게 행할 수 있느냐? 너가 어떻게 왜 이러냐? <laughs> 왜 정신을 안 차렸느냐? 정신을 차려야 될 건 누구인지는 우리가 이제 이 부모는 전혀 깨닫지 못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두 번째 사십구 절을 보게 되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런 아, 이 마리아의 대답에 관하여서 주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할 줄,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여기 아주 얘기합니다. 내 아버지와 내가 근심하여 너를 찾았다라는 말을 그대로 받으셔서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습니까? 하늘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습니까? 라고 얘기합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예수님이 어디 계시는지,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모르고 있는 요셉과 마리아의 태도이면서 동시에 내 육신의 어머니이자 육신의 아버지인 마리아와 요셉이 누구와의 인격적 교제에 문제가 발생했냐면 하늘 아버지와의 인격적 교제에 문제가 발생했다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를 주님이 이제 사십구 절에서 하고 계시죠. 자, 이제 우리 간단 간단하게 넘어가지고 우리 나중에 누가복음을 공부할 때는 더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제 오십 절입니다. 오십 절. 제가 지금 말씀드린 건 뭐냐? 예수님을 잃어버린 예수 믿는 사람의 특징이 뭐냐? 첫 번째, 예수님께 잘못을 전가합니다. 두 번째, 예수님이 어디 계시는지 곧 아버지 하나님과의 관계에 문제가 생기면, 세 번째 뭐냐? 오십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부모가 그가 하신 말씀을 깨닫지 못하더라. 아, 삼박자가 딱 <laughs> 이루어지죠. 예, 예수님의 말씀을 깨닫지 못해요. 이 왜 예수님의 말씀을 깨닫지 못하였을까? 사십팔 절에 힌트가 있습니다. 보라, 내 아버지, 내 아버지와 내가 근심하여 너를 찾았노라. 그 마음속에 근심으로 가득한, 근심과 걱정과 염려로 가득했던 이 마리아와 요셉의 마음속에 예수님의 말씀이 들어갈 공간이 없었던 것이죠. 마찬가지로, 마찬가지로 예수님을 잃어버린, 예수님을 놓친 사람의 특징이 뭐냐? 그 내면의 자기의 계획, 그 자기 이성이죠. 그리고 자기의 감정으로 가득하면 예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이 깨달아지지도 않습니다.
아, 참 중요한 부분입니다. 예수님을 놓치게 되면 쉬운 말씀도 쉬운 말씀도 말씀이 안 들려요. 쉬운 말씀도 말씀이 들리지 않고 깨달아지지 않습니다. 왜? 예수님을 놓쳤기 때문에. 예수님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곧 오늘 본문의 오늘 우리가 말씀의 제목처럼 성, 하나님을 섬기는 성령의 전통이 성령은 일하시지 아니하시는 예수님을 빠져버린 사람의 습관으로 변질됐을 때 일어나는 현상인 것입니다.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성령의 전통으로 하나님을 섬기면 하나님은 기쁘게 받으신다라는 확증으로 우리에게 무엇을 주시냐? 말씀을 주십니다. 말씀. 말씀을 주셔서 우리에게 깨달음도 주시고, 말씀을 주셔서 우리의 삶의 방향도 알려주시고, 말씀을 주셔서 우리 마음속에 평강을 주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 사람의 습관으로 변질되면 말씀이 사라집니다. 하나님 말씀이 사라지게 되고 마음속에 알 수 없는 불안함이라든지 뭔가 답답함이라든지 그 찝찝함이라든지 이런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주님을 섬기고 있으나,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이러한 중요한 기준을 가지고 내가 주님을 섬기는 것이 언제나 성령이 이끌어 가시는 귀한 전통이 되실 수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